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, 성체 성혈 대축일 후주로 쓴 가톨릭성가 백육십사 번 떡과 술의 형상에 예수 임하시며 그 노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그러면 주님 승천 대축일, 성령강림 대축일, 삼위일체 대축일, 그리고 이거 성체성혈 대축일을 모두 이제 그려드리게 된 건데요. 많이 이용해 주시고 전례 음악, 전례 안에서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떡과 술의 형상에 이걸 가지고 약간 토카타식으로 한음 올라가요. 노래 여기까지 성가대 하시는 분들은 전주를 사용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노래가 들어가는데 이 노래가 발, 페달, 베이스가 너무 복잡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단순화 시켰어요. 이, 제 곡이 더 쉬우실 거예요. 그 다음에 예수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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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올라갔어요. 떡과 술의 형상에 다시 A 메, A 메이저로 마지막으로 더블 페달 하시고 유니손. 디라리 빰빰 빠빠빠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평일미사 반주하시는 분들은 그냥 후주로 치셔도 되고, 성가대 반주하시는 선생님들은 후주나 전주만 따서 이렇게 성가대에 접목시켜도 되니까 잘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 곡은 후주잖아요. 그래서 화려해야 돼서 제가 여기다 뭐라고 썼냐면, 건반은 리드 계열, 그러니까 아니, 리드 계열과 그냥 스탑 십육을 제외한 거 모두를 넣으시고, 그리고 페달은 팔, 사, 일 다 넣고, 어, swell to 페달, great to 페달까지 한 다음에 페달은 리드 십육을 하나 넣어라, 이렇게 해놨거든요. 이렇게 하면 아주 풍성하게 화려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면 파이프 오르간 연주 붙여드리겠습니다. 이번 성체성혈 대축일에 잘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